하루 남았는데 이백이십만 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김용빈 팬앤스타 십일 주차입니다. 마감까지 하루 남짓. 그런데 벌써 이백이십만 표를 돌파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숫자인지 아십니까? 지난주 이백오십삼만 표도 충격이었는데요. 십 주 연속 일 위라는 기록과 함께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을 보세요. 하루가 더 남았다는 겁니다. 삼백만 표는 쉽게 넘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사백만 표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니, 그 이상도 갈 수 있을까요? 상상만 해도 소름이 돋습니다. 팬들의 투표 열기가 무섭습니다. 매시간 숫자가 올라가고 있어요. 아침과 저녁 득표수가 완전히 다릅니다. 이것이 바로 진짜 팬덤의 힘입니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의 파워. 미스터트롯 쓰리 우승 이후 식지 않는 열기. 오히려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더 대단해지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기록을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칠월 셋째 주 팔십육만 표. 칠 주 연속 일 위였죠. 칠월 넷째 주 팔십칠만 표. 팔 주 연속이었습니다. 칠월 다섯째 주에는 구십구만 표. 드디어 구십만 표대 진입이었습니다. 그리고 팔월 첫째 주. 갑자기 이백오십삼만 표로 급상승. 십 주 연속 일 위 대기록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십일 주차 하루 전에 이미 이백이십만 표. 이 속도면 역대급 기록이 나올 겁니다. 트로트 역사상 전무후무한 숫자죠. 왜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김용빈의 진솔함 때문입니다. 미스터트롯 쓰리 결승전 기억하시나요? 할머니를 위한 감사 무대. 온 국민이 울었습니다. 칠 년 공백기를 딛고 일어선 이야기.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서사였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기회가 온다는 희망. 그 감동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팬카페 사랑빈도 삼만 사천여 명 돌파. 매일 수십 명씩 가입하고 있어요. 하지만 투표는 또 다른 차원입니다. 이 정도 숫자는 정말 상상을 초월해요. 팬들은 왜 이렇게 열심일까요? 김용빈의 노래에서 위로를 받기 때문입니다. 진심 어린 무대에서 감동을 얻고, 그래서 투표로 마음을 표현하는 겁니다. 한 표 한 표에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그냥 단순한 클릭이 아닙니다. 김용빈을 사랑한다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응원하고 싶은 간절함이 숫자가 된 겁니다. 김용빈도 팬들 사랑에 보답하고 있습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로 직접 만나고 있습니다. 방송에서도 진솔한 모습 그대로입니다. 새로운 음악으로 계속 감동을 주고 있죠. 이런 선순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팬들이 투표로 사랑을 표현하면 김용빈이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팬들이 더 열정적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팬덤의 힘입니다. 서로에게 긍정적 에너지를 주는 관계. 단순한 숫자 경쟁이 아닙니다. 마음과 마음을 나누는 소통입니다. 십일 주 연속 일 위는 이미 확정입니다. 다른 가수들과의 격차가 너무 큰 상황입니다. 이 정도 득표수 차이면 뒤집힐 가능성이 아예 없어 보입니다. 문제는 최종 득표수가 얼마나 될지입니다. 현재 속도로 보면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시간당 득표 속도를 계산해보면 놀랍습니다. 하루 종일 이 속도가 유지된다면 말이에요. 트로트 역사를 다시 쓰는 순간입니다. 팬들이 얼마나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보세요. 사랑빈 팬카페에서는 투표 독려가 한창입니다. 시간대별로 투표 참여를 독려하고 있어요. 아침, 점심, 저녁 시간마다 공지가 올라옵니다. 이런 체계적인 움직임이 놀라운 결과를 만들고 있습니다. 개인의 힘이 아니라 공동체의 힘입니다. 하나의 목표를 위해 뭉친 팬들의 결집력입니다. 마지막 이십사 시간이 정말 중요합니다. 팬들의 마지막 스퍼트가 시작됐습니다. 보통 마감 직전에 득표수가 급상승합니다. 하지만 지금도 실시간으로 숫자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새로 고침할 때마다 바뀌는 숫자를 보면 매번 새로운 기록이 갱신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기적 같은 숫자가 나올까요? 기존과는 차원이 다른 기록도 정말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함께 지켜보시죠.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고 있을까요? 김용빈의 음악적 재능도 뛰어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그의 진정성입니다. 팬들이 그의 진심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미스터트롯 쓰리에서 보여준 눈물의 무대, 할머니에 대한 그리움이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그 순간 많은 사람들이 김용빈에게 마음을 열었습니다. 김용빈이 새로운 전설을 쓰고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아티스트입니다. 팬들과 함께 만드는 아름다운 기록입니다. 이런 일이 우리 시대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팬덤 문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다른 트로트 가수들도 주목하고 있을 겁니다.
누군가는 김용빈의 성공 방식을 분석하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진정성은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김용빈만의 특별한 서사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칠 년 공백기라는 아픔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그 아픔이 지금의 감동으로 이어지고 있어요. 숫자 하나하나에 사람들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냥 클릭 한 번이 아닙니다. 김용빈을 사랑하는 진심이 들어있어 있습니다. 그의 꿈을 응원하는 마음이 표가 된 겁니다. 그의 음악에 위로받은 고마움이 투표가 된 것입니다. 이래서 더욱 의미 있는 기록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단순한 인기 투표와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앞으로도 이 기록은 계속될 겁니다. 십이 주, 십삼 주까지도 아니, 그 이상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몇 주까지 갈 수 있을까요? 이십 주, 삼십 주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김용빈과 팬들의 아름다운 동행. 이런 관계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정말 궁금합니다. 언제까지 계속될지 정말 기대됩니다. 투표 마감까지 하루. 지금도 실시간으로 숫자가 오르고 있어요. 마지막 순간까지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어떤 놀라운 결과가 나올까요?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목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특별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김용빈 그의 신화는 계속됩니다. 이 이야기가 감동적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김용빈 응원한다고 생각하시면 댓글에 응원한다고 남겨주세요. 스타의재발견에서 더 많은 놀라운 이야기를 만나보세요. 앞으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